안녕하십니까. 언제나 B급 뉴스만을 신속하게 전달해드리는 SU B급 뉴스입니다. 지난 월요일 어떤 강의실에서 정규 학기를 초과한 학생이 발견됐습니다. 이는 개교한 지 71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인데요. 장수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월요일 인문대학에서 진행된 교양 수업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한 학생이 자신이 정규학기를 초과했다고 밝히자 강의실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박혜준. 예성은. 네. 한만희.
네.
자네는 몇 학년인가?
5학년입니다.
잘 안 들리는데.
5학년이요.
뭐라고?
5학년입니다.
개교 71년 이래 강의실에서 정규학기를 초과한 학생이 발견된 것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이 사건 이후 또 다른 정규학기를 초과한 학생을 발견했다는 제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아리 신입부원 환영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아, 혹시 몇 학번이세요?
아, 저 14학번입니다.
아, 그럼 혹시 중간에 휴학하신 적 있어요?
아니요, 저 휴학 안 했었어요.
초과학기요? 띠용? 21학점 꽉꽉 채워서 들었죠.
초과학기라는 단어를 방금 처음 들어봤는데요. 그게 뭐죠? 6학기 졸업할 예정이에요. 조기 졸업이 저희 과에선 되게 평균적인 거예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속담이 있는데요. 십수년이 지나면 어떤 사물이라도 변한다는 속담입니다.
이게 초과학기랑 무슨 상관이죠?
그러게 말입니다.
과연 정규학기를 초과한 학생은 진짜로 존재하는 것일까요? 오랜 수소문 끝에 SUB에서는 자신이 정규학기를 초과한 학생이라 밝힌 14학번 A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모자이크 되는 거죠?
A씨는 1학년 때 장터에서 동기들과 술을 마신 후 출석한 수업에서 토를 했습니다. 그 때문에 A씨는 필수로 이수해야 할 교양 수업을 드랍했습니다. 2학년 때는 과동기와 연애 끝에 헤어진 슬픔을 이기지 못해 수업을 계속 결석하는 바람에 학사 경고를 받았습니다. 처참한 성적을 복구하기로 결심한 A씨는 3학년 때 밤을 새서 공부하다 잠이 드는 바람에 시험을 응시하지 못해 재수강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A씨가 이수한 학점은 총 130학점 중 129학점. 결국 학점을 채우지 못한 A씨는 초과학기라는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이처럼 정규학기를 초과하는 학생들이 속출하자 우리 학교 본부 측에서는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이에 관한 대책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인권센터에서도 졸업유예 학생들을 무시하는 폭력적 시선을 개선하고자 늦학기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학교 경력개발센터에서는 초과학기 혹은 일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빠른 졸업을 돕기 위한 상담 프로그램을 개설했습니다. 정규학기를 초과하는 학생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생기는 문제점들을 방지하기 위해 교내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초과학기를 하는 학생들의 수가 줄어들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SU"B급 뉴스 장수연입니다.
학생의 본분인 공부를 미루어 졸업을 늦추는 것. 학교 측은 이러한 행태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U"B급” 뉴스 이홍경입니다.
우리 모두 경력개발센터로.